여러분 안녕, 귤입니다. 어제 밤에 친구들이 핀란드에 왔어요. 그래서 네 명이서 오늘 라플란드의 오로라를 또 헌팅을 하려고 갑니다. 오늘도 한산한 우리 공항. 새벽 여섯 시 십이 분이에요.
웬만한 거 빼.
자, 갑시다! 들어왔어요. 지금 친구 한 명이 벌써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친구들이 와가지고 같이 여행하고 이러는 거 너무 특별하고 좋은 것 같아요. 멀리 사는데 여기까지 또 나 보러 와주고 이러는 거 얼마나 고마워요. 이것이 교민의 삶. <laughs> 피네요, 안녕. 여행 미녀를 찾습니다. 어디 갔을까? 아니.
너무 좋아. 어, 웬일이야, 여기서 봐.
네, 이게 얼마만이야. 너무 좋아. 내가 타고 갈 비행기. 이게 음, 우리의 삶입니다. 열을 파.
일부러 놓고 한 거 아니야, 그때는?
아니야, 그때, 그때도 현관문에 두고 갔어.
응. 어떡해, 진짜로?
아, 현관문 앞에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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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놓고 그 신발 신다가 깜빡한 거.
응. 챙겨놓은 거야? 맘 편하게 여행했겠네. 없, 없으니까.
아니, 마음이, 마음이, 아니야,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 그때.
음, 네.
오늘은 그래도 챙겨왔어요.
어.
로바니에미 다 왔어요. 뭐야, 택시가 테슬라예요.
오, 역시 외국 택시 다르다.
아, 이거 안 보여가지고.
어, 그러니까 신호 위반하고 사고 내도.
주셨어.
아, 날씨 좋다 생각한 것보다 다행이야.
근데 왜 삼인 거야? 지수? 오르겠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더 내린다고 하지 마.
저희가 이 박 먼저 보낼 곳은 이글루예요. 눌렀나?
아, 좀 더 꾹 눌렀어야 되나 봐. 아니야?
어, 이런 걸, 이런 걸 찍었어야 했는데 우리 너무. Moikka! Huomenta, huomenta.
후행.
방수 그런 거 다 되고.
발목 시렵겠다.
응. 아, I'll try.
내가 올라가면 멈춰.
<laughs> 다시 타봐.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되지. 몰라.
맞아.
응. 음, 좋다.
좋탕.
좋다, 좋다. 좀 완전 그거 같지 않아?
응.
설빙, 설빙 우유 빙수 같지 않아?
탕. 오, 맞아.
자, 우리는 간다.
오, 안녕.
바이. 우리 이틀 밤 동안에 집에 왔습니다. 예!
카드를 꽂고 나면 이거는 이제 glass roof heating을 시켜놓고 그래 우리 좀 더 응.
그 아래는 뭐야? 아, 누르는 거구나. 우와. 그러면 눈이 녹는 거야? 우와.
지금은 조금 쌓여있는데 네.
어. 너무 좋아.
옮길 수 있으면 어, 어, 옮겨서 찍으면 이쁠 것 같아서.
되지 않을까? 간단해 보여.
응.
바닥이 보니까.
세상에. 글라스 루프 쫙 있고요. 오로라가 뜨면 누워서도 볼 수 있어요.
켜져, 켜져.
어, 켜졌다. 오, 켜졌어. 욕실은 간단하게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제가 라플란드가 세 번째인데 하, 여러분 헬싱키는 비할 것도 아니에요. 진짜 극, 극, 극 건조여가지고 이렇게 바디로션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챙겨놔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샤워젤, 샴푸, 컨디셔너까지. 아, 너무 신나 지금. <laughs> 음. 어, 좋아. <laughs> 진짜 부드럽고 깔끔해요. 역시.
오.
역시 라플란드야.
소믈리에네.
소믈리에. <laughs> 음, 여러분 hi. 마침 파랬던 하늘이 완전 회색이 되고 눈이 펄펄 내리고 있습니다. 기절한 듯이 자다가 지금 딱 눈 뜨니까 하늘이 파라고 눈이 엄청 와요. 오로라 알람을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네, <laughs> 완전 네. 아, 진짜 하늘이 너무 시시각각 변해요. 드라마틱해서 이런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고요. 밖에는 이렇게 눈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우리 동네는 이쯤 되면 그냥 여름이었던 거야. 우와! 보이세요? 종아리까지 좀 푹푹 빠져요. 아, 더 빠진다 여기는. 어, 밑에, 어! 다리 다, 다리 다 빠지겠어.
썰매 타도 되나 봐. <laughs> 귀엽다 이거.
썰매 타고 싶어요?
아니요.
어?
일단 밥을 먹어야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녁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리셉션이 있는 빌딩 안에 있는 식당이고요.
아니 근데 얘가 이걸
그래서 요거 세 개 중에 고를 수 있어서 하나씩 다 시키고 하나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 디저트도 있고.
나도 돼?
촬영을 하는 저희는 음식이 나오지만 먹질 못해요.
식은 거 먹고 맨날.
찍고 먹어야지. 숨쉬듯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그러려니 합니다. 이거는 비트루트 소스 해가지고 나온 엘크 고기고요. 리조또, 송어.
무릎 꿇으셨어.
근데 형부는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최선을 다해 항상.
그러게.
어. 아까 됐다 먹었다.
무거워 무거워.
어. 하나,
어, 좋아요. 어, 앞에, 앞에, 앞에. 어, 오케이. 열두 시 반. 오케이. 오케이.
못 먹어요?
맛이 이상해?
나도 나도 못 먹. <laughs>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음. 음. 리조또.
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그래? 형, 형부 진짜 예민하구나.
그렇지?
리셉션에서 버스 스케줄 받아왔고요. 짜잔, 초콜릿. 저 리셉션 직원분이 너무 친절한 거예요. 우리 그래서 좀 한참 수다 떨고요. 오, 대박! 너무 예뻐! 뭔 일이야!
샐러드 너무 잘 되어 있다.
샐러드 바가 잘 되어 있어. 여기가 최북단 맥도날드예요.
어이? 여기야, 아까 같은 건가?
유알. 원래 핀란드가 문이 좀 무거워.
어. 아, 그래?
응. 나도 잘 못 열 때가 많아.
아, 날, 바람 날아가면 안 돼.
어. 원래는 친구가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 맥나를 간 거예요. 근데 커피 머신을 청소를 한다고 몇 시간 걸린다더라고요. 지금 요거는 받아왔어요. 괜찮지?
어, 어울려요. 찍어줄까? <laughs>
아, 아까 형부가 그 고기가 냄새가 좀 있어가지고 식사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버거로 대처를 합니다.
아, 시도라도 해볼 걸. <laughs>
캥거루는 근데 고기는 그냥 그런 것 같아, 나는.
질길 것 같아.
음.
그냥 고기였대. 많이 드세요.
인심이 후하구만.
하나 하나 먹을게요. 무슨 일이 있니?
우와! 어.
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하늘 맑으면 다음 한 시간 내에 오로라 볼 수 있는 확률 있다고. 숙소에 도착했고요. 오는 길에 진짜 얇게 오로라가 싹 내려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장비를 들고서 만나자 했는데 그 사이에 사라졌어요. 별 사진도 찍고 기다리다가 오로라 뜨면 보려고 합니다. 아, 또 고프로는 이걸 못 담아. 이 열심히 찍고 있거든요. 삼각대까지 들고 와서. 나 지금 영상 찍어놨는데 잘 잡혀. 쪽으로. 아침입니다.
아침입니다.
이렇게 이쁘게 또 차려가지고 먹는 우리 언니들.
조식요정.
조식요정. 어제 저녁 먹었던 그 식당이랑 같은 곳이에요. 밖에 백설기처럼 쌓인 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조식당. 이렇게.
우리 국제 면허증 갖고 오긴 했다. 곰, 곰 같은 거 만나면 어떡해? 곰 맞나? 몰라.
아이씨.
사람을 찢어.
본 사람을 찢어. 곰 만나면 뭐 죽은 척 해야지.
그거 안 통해.
아, 안 통해. 어?
음, 이런 초짜. <laughs> 야생 초짜.
응, 난, 난 집에만 있으니까.
살아남기 봐야
아니, 왜 만날 생각을 하는 거지, 곰을?
아니, 그건 아니지만.
숙소가 너무 그 따뜻하고 좋아.
어, 맞아. 아늑함이 있어.
잠이 잘 오는 숙소야.
응.
눈이 있을 때는 이게 뽀스락뽀스락 하면서 걷기가 쉬운데 응, 녹았다가 얼었다 하면은 그래서 오히려 헬싱키가 걸, 이렇게 좀 걸어 다니고 할 때 더 위험한 느낌?
맞아. 음. 음. 음.
음. 자, 왔습니다. 우리 숙소는 지금 이렇게 <laughs> 항상 대기 중이시고요. 여기가 눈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근데 빛이 또 엄청나요. 그래서 여기 북부 사는 친구가 저 오기 전에 선글라스 챙겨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 나오니까 그걸 확 느끼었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너무 눈부셔서. 무서워! 됐나요?
아, 잠깐만.
<laughs> 그런 거 봐.
아, 안경이 있어봐. 거기 있어봐.
어.
있어봐.
안경, 안경 드디어 만들었어.
여기가 멍멍이들 지나가는 길.
내일 다시 와야지.
아이고, 오늘 허스키 라이트이 솔드 아웃이라고 합니다.
걷지 않으시면 돼요.
여기 되게 귀여운 카페가 있어서 왔고요. 되게 작고 아담한 카페인데, 아니 여기 이거 그냥 그 커피 그걸걸? 커피.
아.
산타 할아버지 만나러 가고 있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만나도 이거 영상이나 사진을 못 찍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만나러 가는 길을 보여드릴게요. 아기자기하게 돼 있어요. 오늘 날짜로는 크리스마스까지 이백육십칠 일 남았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사고 싶어.
영업당했어요.
영업당했어요. 이렇게 있는 병따개.
아주 망설이지도 않고 바로 작업 들어가셨어.
어.
엄청난데, 근데?
네.
벌써 끝났어.
우와.
와우.
우와.
오, 이쁘다.
제일 먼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제일 멀진 않은 것 같아.
어.
이틀차 디너를 먹으러 왔습니다. 두 송어와 두 리조또.
두 리조또.
치즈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밥만 먹으면.
<clears throat> 오늘 입맛이 없네.
그래?
<laughs>
왜 이렇게 조금 먹어요? <laughs> 마음 아프게.
아이, 못 먹겠다.
오. 오로라를 열심히 찍는다고 하는데 세팅도 다 해놨거든요. 근데 지금 밖에 구름이 엄청 꼈어요. 찍다가 잠깐 잠깐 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로바니에미 삼 일차 허스키 파크에 왔어요. 어제 왔다가 못 탔잖아요. 솔드 아웃이어가지고. 친구들은 지금 오백 미터 타러 갔고 저는 강아지들 보면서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Thank you.
딴딴딴딴. 아이고 예뻐. 여기 이렇게 애기들 쉬는 애들이 있고 지금 라이드를 하면서 이제 운동하는 애들이 있고요. 애들 나이, 성별, 성격 이런 게 여기 다 적혀 있어요. 저는 원래 이런 데를 안 오거든요. 동물학대인 것 같아서. 그래서 동물원도 안 가고 수족관도 안 가요. 근데 여기는 오는 이유가 이 허스키 애기들이 원래 엄청 활동량이 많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돌아다니는 게 얘네는 일종의 놀이인 거예요. 이렇게 그룹으로 생활을 하는 게 익숙하고 하루에 그렇게 그 많은 활동량을 다 채울 수 있는 게 이 썰매 끄는 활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팀독이 있고 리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나눠서 애들이 하더라고요. 오, 뛰고 싶어, 뛰고 싶어. 끙끙끙끙. 하긴 했어.
좀 비싸지만 나쁘지 않았어.
<laughs>
아, 내가 살면서 개털 묻힐 일이 거의 없어, 사실. <laughs>
나는 이 레깅스에도 호두털이 묻어있거든?
어. 어.
아직도?
일부러 묻혀놓은 거야?
어, 보고 싶어서.
그래. 보고 싶을 때마다 하나씩 떼서 불어.
어, 어, 흰털, 흰털 이거 불면서, 그, 진짜 머털도사 이거 머리 해가지고 호흡하면 이거 되듯이.
어. 어. 아씨, 뭐 털도살 안단 말이야?
알지?
어디 가셨어, 언니?
<laughs> 솔직히 나는 머털도사보다 나는 천사소녀 네티 이런 거 봐도, 보고 자랐다.
두 가지 버전이 있어. 어.
혼자 소녀가 뭐야?
천사소녀 도둑년.
천사소녀 네티.
<laughs> 아, 천사소녀 네티?
도둑. <laughs>
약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의의 도둑을 하는데 내가 보기엔 그저 도둑인데 왜 저러지? 라는 생각을 했어, 어렸을 때.
맨날. 우, 가자.
음.
폼난다.
가끔 걸어가.
신났어. 애기들 웃는 거 봐. 어이구 신났어. 어이구 신났어. 아, 아, 내가 별명이 환풍기야. <laughs> 아, 이거 봐. 나한테 또 와. <laughs> 내가 옮길게. <laughs> 그 또 오잖아.
응.
<laughs> 아, 진짜.
응. 절로 가. 절로 가.
나 나만 따라와, 얘네.
신기하네.
시티 센터에 있는 산타스 호텔로 이동을 하려고 택시를 부른 상태입니다. 위에 동파육이 있어요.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
왜?
어,
그럼 저게 뭐 같은데?
밀푀유 파이?
저게?
엄마 손 파이.
아니야. 저 약간 그 위에 삼겹살 그 껍질까지 이렇게 잘 코팅된 게 위에 있는 것 같잖아. 얼마나 쫄깃하고 맛있는데.
감성적인 얘기를 해야 돼. 이런 동화 같은 나라에서.
너무 귀엽다, 이거.
Thanks for the visit. I, it was fun, so fun.
Thank you so much. 아, would you say hi?
Yeah. Hi.
Hi.
Moi moi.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Yes. Bye bye.
제가 그냥 예, 이거 드시고
좋습니다.
네, 용돈 탕진 장난 아니네.
전 다른.
우리 산타스 호텔. 아, 일단 짠! 딴따란딴딴 이렇게 짜자자잔. 이 바로 밖에 로바니에미 시티센터가 보입니다. 위치 진짜 진짜 좋아요. 욕실. 또 욕실에 사우나가 있어요. 이 양동이에 술로 풀로 해놨어요. 밖에 view도 볼 수 있고. 저 진짜 신기한 게 정수리를 갖다 놨나 봐요. 잠깐 침대에 앉아봐도 될까요?
다, 다 안 찍었어.
알았어.
사진 찍으려고?
어, 그, 아니야, 여기서 하, 안녕만 해야지. 안녕. 로바니에미의 명동, 로바니에미의 압구정, <laughs> 로바니에미의 종로 시티센터에 있습니다. 짠짠짠! 메인 코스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mashed potato에 순록 고기가 나온 거예요.
나 정도는 쪼렙이라.
인플루언서 조레.
아, 하지 마.
인플루언서 조조조조레.
Coca-Cola light, Coca-Cola normal, Coca-Cola,
인플루언서 노멀. 맛있게 생겼어요.
하지만 그는 자리를 떠났습니다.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이고요. 저희는 지금 별이 아주 총총총 박힌 하늘을 찍으러 온 게 아니고 오로라를 차, 사냥하러 왔는데 오로라가 안 내려와요. 그래서 별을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와, 세상에 너무 추워요. 지금 영하 칠 도라 그러는데 느낌상 더 추울 것 같아요. 아, 결국 오로라를 잘 못 봤어요.
자기도 커, 커피 마셔?
에이, 너무 춥고요. 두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와, 고프로가 진짜 춥긴 한가 봐요. 이거 얘기하다 그냥 뚝 꺼졌어요. 그래서 핫팩 대고 있으니까 얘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많이 춥고 힘들게 셀프로 오로라 헌팅을 했는데 다음번엔 돈 쓰겠습니다.
어.
<laughs> 커피 냄새는 안 좋아하지만
냄새를 안 좋아해?
커피 냄새도 안 좋아하고 안 마시고 안 먹고.
근데 지금 너무 따뜻하다.
어.
약간에 이렇게 딱 잘 맞았어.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오 하면서.
너무 예뻤어. 아, 처참히 망하고 돌아온 오로라 투어. 오늘의 오오티디 보여드릴게요. 일단 준비물. 튼튼한 삼각대. 이거 없으면은 오로라 하나도 못 찍어요. 튼튼한 카메라. 제 카메라에는 귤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핫팩. 아, 없으면 죽어요. 장갑. 삼각대가 이게 금속이고 이러니까 조금만 터치해도 손이 얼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장갑 완전 필수. 제 거는 이거 터치가 되는 애입니다. 인터넷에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나가 있으면 콧물이 꼭 나기 때문에 티슈는 필수입니다. 지금도 오는 길에 영하 십일 도여서 콧물이 줄줄줄 나길래 추우면 뇌진탕 와요. 그래서 머리를 보호를 해주려고 멋을 포기하고 눌러 썼습니다. 옛날 같으면 막 여기쯤에 걸쳐서 쓰고 이랬는데 어, 안 돼요. 추우니까 여기까지 눌러쓰고 입 앞에 있어서 얼어버린 어, 이것도 있고요. 산발이 됐어? 어? 내 머리끈이 어디 갔을까요? 혹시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갔네. 이거는 응, 내 겨울 피부. 오늘 이거 목폴라를 이거 안에 입었어요. 원피스 안에 입었고요. 춥잖아요? 그 이거 기모 레깅스고요. 이거 신발까지. 분명히 양말을 신었는데도 이 안에가 엄청 쿠션 뜨끈뜨끈한데도 영하 십일 도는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오래 나가 있으니까 어, 발가락 진짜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조식당이 있어요. 좀 일찍 와가지고 저희밖에 지금 손님이 없더라고요. 짠! 밥 다 갖고 왔어요. 오늘은 샐러드, 블랙푸딩, 계란, 청어를 같이 먹으려고 그래서 감자를 갖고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생길 때는 먹어야 돼.
속은 잘 익었거든요? <laughs> 근데 괴식이 됐어요.
샌드위치 먹어야겠다. 맛은 있어. 음. 음.
아직은 사람들이 좀 걸을 수가 있나 보다. 발자국이 있네요. 자, 저희 한식당 왔어요. <laughs>
Cheers.
Cheers.
개츠비 정해져 있는 게 있어?
아니, 없어 없어. 먹고 싶은 거 말해봐.
아, 그래? 먹고 싶은 거 얘기해, 그냥.
고려해줄게. 비빔밥 나왔어요. 뷰티풀이다, 뷰티풀. 네, 향이 너무 좋아요. 아, 두부튀김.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던 김치 아보카도 버거. 안녕 여러분.
얼마나 잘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로바니에미에서 삼 박 사 일 시간 재밌게 보내고 저희는 이제 야간 열차를 타고 헬싱키로 돌아갈 거예요. 로바니에미 기차역 헬싱키로 돌아가는 이백육십육.
아, 여기는 펫 객실이에요. 멍멍이랑 같이 지낼 수 있는. 여기 애기들 그것도 있네. 너무 귀엽다. 저희의 방입니다. 안에 화장실이랑 샤워가 같이 있는 룸이다 보니까 공간이 되게 좁아요. 저희 방 안에 있는 욕실이에요. 깨끗하게. <laughs> 지금 짐을 옮기다가 기운이 좀 빠졌어요. 그리고 밥 먹고 추운데 돌아다니고 하니까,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세 시간밖에 안 잤거든요. 그래서 좀 살짝 이제 졸리고 그래서 열차 출발하면은 티켓 검사하고 막 기절해서 잘 것 같아요.
Two hours later.
도착! 원래 제가 이것저것 찍겠다고 마음에 다짐을 했었잖아요. 아니요, 열두 시간 내내 잤어요. <laughs> 눈 뜨니까, 눈 뜨니까 이미 헬싱키 도착이에요. 그래서 양치만 하고 지금 나왔고요. 어, 나 열두 시간 그냥 내리 잤어. 눈 뜨니까.
열두 시간 잔 거야.